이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6번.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네. 이 복잡한 식이 뭘까? 우리가 지금까지 항이 2개인 거, 3개인 거, 4개인 거까지 했잖아. 그럼 항이 5개 이상이면 복잡한 거 아니야? 항이 5개 이상이거나 또는 문자가 많아. 문자가 3개 이상이야. 이런 걸 보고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라고 하는데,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해법이 하나 있습니다. 무조건 요거 따라가면 됩니다. 뭐냐면 차수가 가장 낮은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 차순으로 정리하여라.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차수가 가장 낮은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나면 어떻게 풀 것인가가 보입니다. 근데 차수가 만약에 같아요. 그러면 그냥 제일 편한 거 아무거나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X제곱 y 마이너스 x세제곱 z 플러스 yz 마이너스 xz제곱. 자, 우리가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그럼 앞에서 선생님 항 4개짜리 했잖아요. 그거하고 다른 점은 뭘까요? 문자가 몇 개예요? X도 있고 Y도 있고 Z도 있어요. 그래서 항이 5개 이상이거나 또는 문자가 3개 이상이면은 이렇게만 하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차수가 가장 낮은 한 문자를 찾아야겠죠? X는 3차 항이고 Y는 1차네. 근데 Z는 2차잖아. 아, Y가 제일 낮구나. 그러면 Y로 묶자. 여기 X제곱 플러스 Z가 될 거고, 얘네 둘은 마이너스 XZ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Z가 나오네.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공통인수가 만들어졌잖아요. 끝난 겁니다. 공통인수 묶어내 X제곱 플러스 Z. 나머지는 뭐야? Y 마이너스 XZ. 인수분해 끝난 거예요. 이겁니다. 그런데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를 풀다 보면요, 우리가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유형은 뭐냐면 상수항이 긴 유형이에요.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상수항이 아주 길어져요. 상수항이 길면요. 상수항이 긴 유형은 상수항을 먼저 인수분해합니다. 상수항 먼저 인수분해를 하고 나서 전체를 인수분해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인수분해가 완성됩니다. 예를 들어서 2x제곱 플러스 2y제곱 마이너스 5xy 플러스 5x 마이너스 7y 플러스 3이에요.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항이 5개 이상인 거 복잡한 식이죠. 그럼 x는 2차, y도 2차예요. 우리 편한 거 누구? x가 편하잖아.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해보자. 2x제곱, 여기는 x, x 있으니까 마이너스 5y 플러스 5의 x. 나머지는 2y제곱 마이너스 7y 플러스 3. 바로 이겁니다. 얘를 x에 대한 내림차순이라고 했을 때 x에 대한 2차식, 2차항, 1차항, 상수항이잖아요. 상수항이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그럼 상수항을 먼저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죠. 뭐야 이거 2차 3항 공식 되잖아. 2y, y, 3, 1은 3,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곱했더니 얘가 되는 거예요. 상수항을 먼저 인수분해하고 이 전체를 인수분해하는 거예요. 전체도 역시 x에 대한 2차식이니까 2차 삼항공식 이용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곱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나오려면 여기가 2x고 여기가 x가 되겠네. 그리고 여기가 전체가 다 마이너스가 되겠죠. 왜? 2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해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5가 되고 플러스 1 되면 2 더하기 3 해서 5가 되겠. 딱 됐네요. 이 전체가 인수분해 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 2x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상수항이 긴 유형이었고요. 두 번째는 순환형이 있어요. 순환형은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고 나면요, 반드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고 나면 항상 공통인수가 나와요. 공통인수 찾으면 됩니다. 예를 들면 AB의 A-B, BC의 B-C, CA의 C-A. 이것처럼 문제 자체도 순환형이에요. 그리고 정답도 순환형으로 나옵니다. 보세요. 먼저 전개해 봅시다. 전개하면 a제곱 b 마이너스 ab제곱, b제곱 c 마이너스 bc제곱, c제곱 a 마이너스 ca제곱. A도 2차, B도 2차, C도 2차. 그럼 제일 익숙한 건 A니까 A에 대한 2차식으로 정리하면 A제곱으로 얘랑 얘랑 묶으면 B 마이너스 C. A가 있는 항은 여기하고 여기죠. 그래서 A로 묶었더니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다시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로 묶이죠. 마지막 얘는 BC로 묶었더니 B 마이너스 C. 이랬더니 여기도 B 마이너스 C, 여기도 B 마이너스 C, 여기도 B 마이너스. 공통인수가 나왔죠? 공통인수 나옵니다. 반드시. 공통인수로 묶어요. B 마이너스 C 묶어냈더니 남는 게 A 제곱 마이너스의 B 플러스 C의 A 플러스 BC가 되죠. A에 대한 2차식. 어? 그럼 이거 2차 삼항공식 AA, BC, 마이너스 BA, 마이너스 CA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데 좀 이쁘게 만들어 볼까요? 이거를 여기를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C 마이너스 A가 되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고 순서대로 A 마이너스 B 먼저 쓰고 B 마이너스 쓰고 얘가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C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 이렇게 정답이 이렇게 되는 거죠. 문제가 A, B, B, C, C, A 이렇게 순환형으로 나오니까 정답도 A, B, B, C, C, A 이렇게 순환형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순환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상수항이 긴 유형과 순환형으로 풀어지는 이런 두 가지 유형이 있으니까 이렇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차수가 가장 낮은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거다. 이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